오늘은 시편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 누가 당신 천막에 머무를 수 있습니까? 누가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지낼 수 있습니까? 흠없이 걸어가고 의로운 일을 하며 마음속으로 진실을 말하는 이, 혀로 비방하러 쏘다니지 않고 제 친구에게 악을 행하지 않으며 제 이웃에게 모욕을 주지 않는 이라네. 그는 악인을 업신여기지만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존중한다네. 손에 나는 맹세라도 그는 바꾸지 않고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놓지 않으며 무지한 이에게 해대는 뇌물을 받지 않는다네. 이를 실행하는 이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리라.